열심히 살았는데도 통장이 안 늘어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야근하고 자격증 따고 주말 반납해도 이상하게 월급은 스쳐 지나갑니다. 그런데 자산이 늘어나는 사람들은 더 열심히가 아니라 다른 게임을 합니다. 오늘은 핵심을 딱 한 줄로 정리해서 무슨 뜻인지, 왜 그런지, 그리고 한국에서 QLD TQQQ로 어떻게 현실 적용하는지 한 번에 끝내드리겠습니다. 본론 1. 하드워크가 부를 만들지 않는다는 뜻. 먼저 오해부터 끊겠습니다. 노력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노동으로 버는 돈은 상한이 있고 세금과 생활비에 계속 깎입니다. 반면 소유는 자산이 대신 일하고 시간이 복리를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열심히는 출발점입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려면 결국 남는 돈이 자산으로 바뀌고 그 자산이 밤에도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QLD TQQQ가 딱 등장합니다. QLD TQQQ는 단순히 주식이 아니라 나스닥 100이라는 성장 엔진의 소유를 레버리지로 증폭시키는 도구입니다. 문제는 도구가 아니라 도구를 쓰는 방식입니다. 본론 2. 지루한 게 부자 만든다. 자동화가 전부다. 부자 되는 과정은 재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지루해야 합니다. 자동이체, 분산, 장기 보유, 저비용, 반복. 이게 끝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무너집니다. 한 방을 찾습니다. 타이밍을 맞추려 합니다. 그런데 진짜 부의 공식은 반복되는 지루함이 이깁니다. QLD TQQQ도 똑같습니다. 이걸 단타로 쓰면 감정이 계좌를 찢습니다. 이걸 시스템으로 쓰면 계좌가 감정을 이깁니다. 본론 3. 올인을 왜 비판하나? 분산이 돈만 지키는 게 아니다. 올인은 무너지는 순간이 반드시 온다고 봅니다. 젊을 때는 회복이 가능하지만 자본이 커지면 올인은 정신건강까지 같이 날려버립니다. 그래서 한 자산에 과도하게 넣지 말라는 룰을 강조합니다. 이걸 한국 버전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QLD TQQQ는 엔진이지만 전 재산 핸들로 잡으면 사고납니다. 엔진은 달리게 해주지만 브레이크와 차체가 없으면 전복됩니다. 여기서 현실적인 구조를 하나 제시하겠습니다. 코어, 미국 대형주 인덱스 성격의 자산, 혹은 QQQ 같은 나스닥 100 현물 기반, 위성, QLD TQQQ 같은 레버리지. 원칙, 코어가 중심이고 레버리지는 규칙이 있을 때만 가동합니다. 이게 분산 철학을 레버리지에 맞춘 한국식 번역입니다. 본론 4. 돈 얘기 금기가 중산층을 망친다. 이게 진짜 킬포인트다. 여기부터가 진짜 무섭습니다. 부자는 돈 얘기를 합니다. 연봉 협상, 대출금리, 투자, 지출 이런 걸 숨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직장인은 돈 얘기를 무례하다고 배웁니다. 그 순간 정보 격차가 생기고 그 격차가 평생 비용으로 남습니다. QLD, TQQQ 투자도 똑같습니다. 혼자 몰래 하면 실수도 혼자 합니다. 규칙을 공개하고 기준을 공유하고 서로 점검하면 감정 매매가 줄어듭니다.
오늘 바로 할 수 있는 행동을 드리겠습니다. 가족이나 친한 지인 한 명에게 연봉과 대출금리, 월 고정지출, 투자 자동이체 금액을 공유해보세요. 부끄러움이 사라지는 순간 의사결정이 빨라집니다. 본론 5. 슈퍼시티로 가라는 말, 투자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도시 이야기는 낭만이 아니라 확률입니다. 성장하는 산업과 자본이 모이는 곳에 있으면 평균이어도 기회가 많아집니다. 한국에서는 서울, 판교, 산업클러스터, 본사 밀집지역 이런 식으로 읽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논리는 투자에도 그대로입니다. 성장과 자본이 몰리는 지수의 소유로 붙어 있으면 개인의 재능을 넘어서는 상승 파도를 탑니다. 그래서 QLD TQQQ 같은 도구가 매력적인 겁니다. 다만 다시 강조합니다. 파도를 타려면 보드가 부러지지 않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본론 6. 20살과 40의 장점, 투자에선 이게 갈린다. 20살의 장점은 시간과 리셋입니다. 망해도 다시 시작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금액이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40의 장점은 계획입니다. 은퇴까지 남은 활주로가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재미보다 자동화와 규칙이 더 중요해집니다. QLD TQQQ를 40 이후에 쓰려면 더더욱 규칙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매수는 자동이체로만 한다. 추매는 나스닥 100이 조정 구간일 때만 한다. 수익이 커질수록 레버리지 비중을 줄이고 코어를 키운다. 이렇게 하면 공격성과 생존이 동시에 잡힙니다. 본론 7. 세금 파트. 한국은 그대로 따라하면 안 된다. 세금 파트는 자극적입니다. 자산을 팔지 않고 담보로 빌려 쓰는 구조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건 미국 중심의 제도와 문화가 깔려 있습니다. 한국은 세법도 다르고 대출 규제도 다르고 상속 구조도 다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가져올 건 딱 하나입니다. 세부 기술이 아니라 원리입니다. 가능하면 불필요한 매매를 줄이고 세금과 비용이 복리를 갉아먹지 않게 하라. 이 원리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본론 8. 가장 실전적인 결론. QLD TQQQ를 시스템으로 쓰는 방법. 이제 진짜 실행 플랜으로 끝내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가능한 방식입니다. 첫째, 월급날 자동이체를 먼저 잠그십시오. 남는 돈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투자하고 남는 돈으로 사는 구조를 만드셔야 합니다. 둘째, 코어와 위성을 나누십시오. 코어는 장기 분산 자산입니다. 위성이 QLD TQQQ입니다. 셋째, 재미 계정과 생존 계정을 분리하십시오. 주식 고르고 싶은 욕구가 생기면 전체의 일부만 학습용으로 쓰십시오. 나머지는 코어와 규칙 기반 QLD TQQQ로 갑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계좌를 살립니다. 넷째, 올인 금지, 규칙 없는 레버리지 금지. QLD TQQQ는 기회가 아니라 규칙이 있어야 기회가 됩니다. 매수 기준, 비중 기준, 감정, 차단 장치, 이 세 가지가 없으면 레버리지는 확률 게임이 아니라 도박이 됩니다. 마무리. 결국 메시지는 이겁니다. 부는 열심히가 아니라 시간과 복리와 소유와 분산이 만든다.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자동화와 환경과 돈 얘기를 숨기지 않는 태도다.
QLD TQQQ는 이 철학을 한방에 실천하게 해주는 강력한 엔진입니다. 하지만 엔진만으로는 목적지에 못 갑니다. 규칙이 방향이고 자동화가 연료이고 분산이 안전벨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남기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더 열심히가 아니라 더 자동으로 가셔야 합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입니다. 레버리지는 손실이 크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